아이고, 이거 왜 리했지? 달방에서 좋은 거 나올 때까지 리하셨다고요? 어! 야야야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. 오케이, 조랄 방지. 에이. 데미지 영 점 오에 오십 퍼센트 효과죠. 예. 뼈하트. 그리고 월드 바로 쓴 다음에 이제 악마방이랑 말 바로 뜰 수도 있어. 하, 멀다. 이 판 깹시다. 이 판 밑에 안 떠서, 예, 당연히 그냥 하는 게 맞고. 되긴 하는데 콘솔을 서서 깨면은 의미가 없긴 하죠. 자, 봉지주머니, 방클리어 시 봉지주머니 소환. 거기다가 바이블. 육 스테이지 보스 즉사 때릴 수 있습니다. 적들이랑 픽업을 끌고 와요. 트롤 아이템입니다. 모든 걸 다 끌고 온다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네. 일단 말 안 떴고요. 현재 이십삼 분째.
열쇠 두 개, 소울 하나, luck 일. 와, 또 크람이야? 아, 씨발, 진짜. 너무 그 앞에 것들을 제가 빨리 깼나요, 여러분들? 날먹으로? 가자, 그냥 이걸로. 어, 원래 하루에 한 세네 개씩 깨는 게 맞는데 앞에 열 몇 개를 그냥 깨어버렸으니까. 아니, 뭐 지금부터 어려워질 때 되긴 했지. 예. 여러분, 전판에 열 몇 개 깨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아, 이 스킬 텐션이 왜 이렇게 낮아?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예. 연천이니 연악이니. 어, 연사. 아, 연사가 어디야, 씨. 오, 첫 조커다. 오, 챌린지에서 나온 첫 조커. 열일곱 판 만에 첫 조커. 야! 아, 드디어 이제. 아이고, 드디어 힐링 좀 하네요. 예. 아. 우와, 댐지 일, language 오 증가. 와, 씨. 자, 피격식 공허의 구멍에다가, 예. 이 판만 올려야지. 잘된 판만. 어. 주-, 일부러 그래 중간에 리마크 확인했어. 어, 맞았는데 공구보로. 오, 개꿀구조. 예. 자, 사니까 이제 조심만 합시다. 또 트롤 자석이 또 어떤 지랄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안전하게. 그죠? 차라리 레펜 들어서 빨상 많이 봅시다. 빨상 많이 봐서 피 하나라도 떠. 어. 쓰지마, 쓰지마.
자석이 연사가 높아져서 더 심해진 것 같다. 초비 귀여워. 컨버터. 일단 피 사고 fanny pack. 박스 쓸 데가 있나? 삼 원 안에 돌아갈까요, 근데? 돌아갔다. 어, humbling! 야, 그래, 차라리 이걸로 폭탄이나 먹어. 어. 모든 아이템이 프리로 바뀝니다. 박스 산 다음에 보방에서 써도 되고, 어. 뭐 선택은 자유죠. 악마방에 쓰자고? 음. 텔. 럭키 샤넬 백. 오, 맵! 요거 참고로 순정에서는 비중 영 점 이 레어에다가 확률 배율도 영 점 이짜리입니다. 근데 원하트냐 이건 또? 존나 밸런스 개, 개판이네? 야, 매불! 순정 매불! 뭐 효과는 리페어랑 동일해요. 예. 십오 초 동안 스탯 데미지 다섯 배의 혈사포를 쏩니다. 와. 자, 이거 텔 받고, 어, 멀다! 이러면은, 자, 자, 십 초 발동? 그렇지. 쿨 아까 하지 마세요. 그냥 쿨 채고 바로 쓰면 돼. 근데 그 전에 잠깐만 끝나면은 이거 쓴 의미가 그냥 오 스테이지에 이거, 이거 만약에 여기서 더 효율 못 보면은 그냥 크람머리 아니야 사실상. 막말로 크람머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선? 그런 것 같은데? <laughs> 크람머리가, 크람머리가 더 나아 보이는데요. 시대를 잘못 태어났구만. 아, 여기서 상점에서 배터리 팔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 아니, 나 맵을 왜 먹은겨? 똑같아요. delay는 상한선을 뚫어줍니다. 그 차이예요. 둘 다 연산화 같은 뜻이긴 한데 그냥 용어 정리 다르게 하는 것뿐이야. 이거 맵을 쓰면 더 오래 걸려요. 예. 맵을 쓰는 도중에는 트로피를 못 밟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공구에다가 <laughs> 안 쓰는 게 더 빠릅니다, 이거. 예. 안 되죠. 예. 이거 솔직히 뭐 풀가 세이브니까 여러분 이거 깬 걸로 치고 뭐 미션도 아니니까. 예. 뭐야? 아니 뭐야 이거. 크람보이 쓰는 게 더 나았네. 예. 아쉽게도. <laughs> 자, 십팔 번 챌린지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이제 슬슬, 아, 이번 거에 너무 기빨렸어. 자, 십팔. The Host. 숙주.